다 같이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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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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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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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성도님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 기도 중간에 말씀을 펼쳐보게 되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펼쳐들은 본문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저에게 계속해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중에서 두 군데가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평안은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는 부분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이 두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평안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입니다. 그런데 말씀은 주님의 평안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평안을 너무 간구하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것이 묵상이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때로는 돈을 바라고 건강을 바라고 또 가정의 평안을 구하는 등 내가 구하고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답으로 정해놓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된 것입니다. 결국 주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세상과 같은 기준을 정해놓고 그걸 답으로 설정해놓고 하나님께 달라고 떼쓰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시는 것은 왜 세상과 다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보혜사 성령에 관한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곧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데 멘토를 만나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상상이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어도 멘토가 옆에서 한마디 툭 던져주는 것을 따라 더 활동하듯이 그것이 더 큰 힘과 위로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다른 것들이, 다른 사람들이 주는 그런 것보다 평안이 되고 또 따를 만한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하시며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진정으로 함께할 동반자를 붙들라는 말씀으로 묵상되었습니다. 힘들 때 내게 힘이 되어주는 모든 것들은 사라지거나 없어지지만 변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은 나를 붙들어 주시고 힘나게 하고 용기 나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코로나십구의 상황으로 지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말합니다. 세상 것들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이 진정으로 나를 도와주시고 이끄시는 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다시금 힘내시는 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적은 인원수지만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교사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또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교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라는 제목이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힘든 상황을 지나면서도 나에게 평안을 주시고자 하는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사랑을 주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지치지 않고 주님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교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세상이 주는 것과 똑같은 기준으로 설정하고 나만의 답을 마련해 놓고 하나님께 달라고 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기억하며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나아가는 가운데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지치지 않고 승리의 삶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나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믿음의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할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구월달 생일 맞으신 선생님들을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의 주님, 구월달 생일 맞으신 선생님들을 사랑하며 축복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선생님들을 붙잡아 주셔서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 가운데서 살아가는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생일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날 기쁘게 지나가고 또 축하 많이 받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태어남이 주님께서 기뻐하는 날임을 기억하며 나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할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벌써 구월입니다. 조금씩 더위가 물러가는 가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조금씩이라도 모일 수 있게 되었으니 같이 예배하고 같이 찬양하는 날을 꿈꾸며 기대하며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이 상황들이 정리되어서 함께 찬양하며 기쁨에 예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계신 자리에서 모두 건강하게 계시고요. 또 교회 오실 때 또 삼 층에 들리셔서 사역자들과 또 저와 같이 기쁨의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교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이소서.